안녕하세요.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권중근입니다. <clears throat> 평안하십니까? 예수님의 참된 평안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분들과 함께 또 저와 저희 가족과 함께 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침에 성명서 발표를 좀 몇 번에 걸쳐서 한 2시간 가까이 여러 차례 했더니 지금 제 목 상태가 조금 좋지 않습니다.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저께 한 30분 넘는 동영상을 올렸었어요. 그래서 꽤 여러분이 보셨었는데 그 동영상을 찍으면서도 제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하나님의 생각을 저는 그렇게 믿으니까요. 하나님의 생각을 전한다라는 느낌보다 제가 개인적인 목적을 갖고 하나님께서 주신 제 믿음의, 제 신앙의 생각을 전한다고 합리화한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그래서 올렸다가 마음이 너무나도 많이 불편해서 지웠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금요일날 밤에 올린 동영상이 왜 없어졌나 혹시 궁금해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검수완박법에 대해서 제가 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취해야 될 입장에 대해서 제 생각을 좀 나누고자 이 동영상을 찍습니다. 어저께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사쿠라 정당, 보수의 코스프레만 하는 정말로 이념적 정체성이 없는 국짐당, 국힘당이죠. 저는 국짐당이라고 부릅니다. 국민의 짐이라고. 이 국짐당이 이제 더불당과 야합하면서 박병석이라는 말도 안 되는 국회의장 자리를 꿰차고 있는 사람이 낸 중재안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중재안의 내용은 시기적인 차이만 있을 뿐 그대로 더불당의 당론을 그들의 주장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에 불과합니다. 정말로 분노할 일이지만 사실은 저는 분노도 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국짐당은 그럴 것이라고 저는 예상했습니다. 그 녀석들은 이념적 정체성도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 이런 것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국회의원이나 그 자리나 더 늘리려고 하고 오랫동안 차지하려고 하고 다음번 총선에 또 이기면 되는 거고, 그리고 기회 만나서 뭐 시장이니 도지사니 그리고 대통령직이니 이런 것들에 혈안이 되어 있는 놈들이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 보수우파, 우리 기독교인의 입장에선 속이 터져나갈 일입니다만 현실적으로 진정한 이 나라를 위하고 이 나라를 생각하는 정당은 이 대한민국 땅에 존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것도 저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해결을 해야 될 문제입니다. 이제 상황이 이 모양이다 보니까 사실 박근혜 대통령 탄핵의 주역이 더불당이었고 그것에 대한 부역자가 국짐당이었던 것처럼 이 검수완박 법안 통과도 역시 주역은 더불당, 조연 국짐당입니다. 당연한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겁니다. 말씀드린 이유와 같이 이들은 사리사욕밖에 없는 승냥이 떼 같은 것들이지 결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고 대한민국을 건강하게 만들고자 하는 생각 자체가 없는 썩어 문드러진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우리는 또 지금 전광훈 씨가 하는 것처럼 검수완박은 나라를 포기하는 것이다 하면서 광화문으로 뛰쳐나가야 되느냐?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정말로 저도 광화문을 무진장 나가고 목이 터져라 외치고 황교안 대표 단식 투쟁할 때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가서 목이 쉬도록 구호를 외치고 또 앞에서 구호를 이끌고 하던 사람이지만 그것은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나라의 정부가 공권력을 제대로 행사하지 않고 문재인 좌파 전체주의 독재 정권이 아예 대통령부터 앞장서서 이 나라를 망쳐버리려 하고 법원도 사법부도 다 무너졌고 모든 공권력이 다 무너졌고 야당이라는 것들도 정신을 하나도 못 차리고 별짓거리를 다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우리나라의 애국 시민들이 나가서 애국 그리스도인들이 나가서 국민의 저항권을 우리가 행사한 것입니다. 이런 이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것은 정말로 우리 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마지막 행사입니다. 자, 민노총이 5월 달부터 궐기할 것이고 온갖 시위와 온갖 집회가 이 좌파 전체주의 독재 정권에 부역하는 것들의 어마어마한 시위가 자행되겠지만 그것들에 대해서 그들을 제재하고 그들의 불법에 대해서 그들의 탈법에 대해서 분명한 처벌을 가하는 것은 공권력이어야 합니다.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지난 5년 동안을 투쟁한 것이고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아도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것을 결사반대한 것이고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든 겁니다.
그가 윤석열이 보수우파의 정체적 정체성을 분명히 갖고 있어서가 아니라 적어도 그는 공산주의자가 아니고 좌파 전체주의자는 아니니까, 그리고 이재명을 당선시킬 수는 없으니까 우리 애국 시민들이, 애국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합쳐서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행정부의 수반이라는, 대통령이라는 직책을 부여했고 국군 통수권을 부여한 겁니다. 이제 저 좌파들의 저 불법과 탈법 행위들에 맞서는 것은 윤석열 정부가 공권력을 이용해서 해야 하는 겁니다. 자꾸만 애국 시민들이 광화문으로 나가서 마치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강박관념 속에서 직접적으로 저항권을 행사하는 직접 민주주의 제도를 우리가 자꾸 행사하면 그것은 우리나라 헌법의 근간인 대의제 민주주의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겁니다. 다만 너무나 안타까운 것은 대의제 민주주의 제도를 도입한 이 나라 대한민국에서 야당이라는 것들이 똑같이 썩어 문드러져 있기 때문에 정말로 우리들이 속이 썩어 문드러지고 속이 터져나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나라의 헌법 체계를 준수하고 이 헌법 체계를 수호해야 되는 겁니다. 좌파의 저 불법 단체들이, 민노총이, 전교조가 별짓거리를 다하며 광화문을 점령해도 그것을 막는 주체는 공권력이 돼야지, 그때마다 우리 애국 시민들이 나가서, 애국 그리스도인들이 나가서 그들과 싸우고 그들과 투쟁하면서 맞불 작전을 하는 것은 정말로 이거는 우리가 그동안 5년 동안 싸우면서 정권 교체를 한 의미를 완전히 퇴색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럼 언제 또 우리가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느냐? 이 윤석열 정권이 식물 정권이 되고 공권력도 제대로 행사하지 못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지도 못하고 시장경제체제를 지키지도 못하는 무능하고 부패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식물 정권이 되었을 때, 그때에는 또 우리 애국 시민과 애국 그리스도인들이 깃발을 들고 나가서 저 좌파의 무리들과 국가를 패망시키려 하고 국가를 훼손시키려 하는 무리들과 직접적으로 싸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뽑은 대통령이 정말로 잘해주길 바라면서 기도하면서 그들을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이 마땅하고도 당연한 상식을 자꾸 무너뜨려서 애국 시민을, 애국 그리스도인들을 광화문으로 끌어들이고 자꾸만 직접적으로 저 좌파 세력과 함께 소위 말해서 야전에서의 투쟁을 계속 이어가려고 획책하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애국파리, 보수파리 이익 집단들입니다. 전광훈 쪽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저 광화문에서의 집회가 무너져 버리면 자기네들의 존재 가치에 대해서 그 명분이 사라지기 때문에 어떻게든 계속 옥외 집회를, 필드에서의 집회를, 야전에서의 집회를, 아스팔트의 집회를 계속 이어가서 자기네들의 존재의 의의를, 존재 가치를 자꾸 입증하려고 하지만 여기에 부안해동을 하면 우리는 정권 교체를 이룰 이유도 하나도 없었고 대통령을 바꿀 이유도 없었고 이 나라를 바로 세우고자 하기 위해서 투쟁할 이유도 없는 겁니다. 왜요? 앞으로도 부정부패는 판을 칠 거고 우리를 국민을 실망시키는 윤석열 정부의 행태들은 많이 나올 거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때마다 우리는 아스팔트에 나가서 태극기를 흔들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직접적으로 저 좌파의 무리들과 싸워야 되냐 이거죠. 그러니까 그들의 획책, 그들의 밥벌이 수단, 그들의 존재 가치를 높이기 위한 자꾸만 옥외 집회, 아스팔트 집회로의 부름을, 그들의 외침을 우리는 이젠 정말 외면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윤석열 정부한테 맡겨놓으면 되냐? 아닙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로 우리에게 중요한 싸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공권력도 정부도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신경 쓸 수도 없는 분야들이 산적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저 좌파의 무리들이 1987년 이후에 아주 공고하게 굳건하게 구축해 놓은 사회 전 분야, 국가 전 부문에 걸친 저 좌파의 진지들을 깨부셔야 되는 겁니다. 그럼 그 진지들을 어떻게 깨부시냐? 각자가 우리 보수우파 애국 시민들이, 우리 애국 그리스도인들이 속해 있는 각자의 처소에서 그들과 싸우고 투쟁해야 되는 겁니다. 교사이신 분들은 정말로 이제는 나 몰라라 하지 말고 전교조들과 학교라는 필드에서 회의 때마다 무슨 정책을 위반할 때마다 싸워야 되고, 정말로 보수우파 애국 시민들은 지방자치단체, 시민단체에도 많이 가입하셔서 무언가 잘못된 조례를 통과시키려 한다거나 잘못된 명령을 시행하려고 할 때 그것과 목소리를 높여서 싸워야 하고, 정말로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저 좌파의 무리들과 속으로 숨은 곳에서 짬짬이를 하면서 못된 짓거리, 이권을 탈취하고 대한민국의 세금을 축내는 짓거리를 제보하고 신고하고 싸워야 되고, 방송계에 있는 사람이라면, 방송계에 있는 애국 그리스도인이라면, 보수 우파라면 저 방송계를 장악하고 있는 저 좌익의 무리들과 저 민노총 소속의 저 탈법적이고 불법적인 노조 세력들과 방송국이라는 현장에서 싸워야 되고, 연예인으로 종사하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보수 우파 국민이라면 연예계 현장에서 좌파에게 완전히 섭렵되고 장악된 저 문화예술계에서 보수 우파의 목소리를 높이고 보수 우파의 작품들이 나오도록 싸워야 되는 겁니다. 이런 각 진지를 깨부셔버리는 일을 우리가 하지 않으면 이것이 사실은 훨씬 더 중요한데 이것은 나 몰라라 하고, 그리고 아스팔트로 광화문으로만 모여서 겉으로 드러난 그 집회에서 태극기 흔들고 성조기 흔들면서 토요일마다 5,000명 10,000명이 외쳐봤자 사실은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예전에 공수처법 통과할 때, 그리고 선거법 개혁할 때 매일같이 광화문에 나가서 저도 싸우고 목소리 높여 외쳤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수고에도 불구하고 공수처법은 통과되었고 선거법은 개악되었습니다. 이것이 제도라는 겁니다. 제도는 제도로 싸워야 되고, 진지는 우리들의 진지를 또 구축해서 그들을 깨 부셔야만 하는 겁니다. 이것이 양립돼서 가야지, 자꾸 전광훈 씨 세력이나 또는 아스팔트에서 저런 그 저항운동하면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 이미 그렇게 타락한 사람들이 너무너무나도 많습니다. 보수 우파 운동 하다 보면요, 속이 터져나갈 때가 많습니다. 보수파리, 애국파리가 널려 있습니다. 가장 큰 보수파리, 가장 큰 애국파리는 전광훈 세력일 겁니다, 이제는. 그런데 <coughs> 어쨌거나 그들은 자기가 돈벌이를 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존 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자꾸 보수 우파 국민들을 길거리로, 아스팔트로 부르려고 하지만 거기에 부안해동해서 가봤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정말 중요한 건 우리의 각자의 처소에서 진지들을 깨부숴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것들을 안 한다는 게 문제죠. 또 무사해지고 또 안일해져서, 윤석열 정권 들어왔으니까 내가 뭐하러 피 터지게 이들과 싸우지 않아도 잘 알아서 하겠지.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을 행하기에는 보수 정권이라고 하는 이들이나 윤석열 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국힘당이라는, 국짐당이라는 이 보수, 제1보수 야당이 너무나 썩고 너무나 부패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 기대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들이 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정말로 이 진지를 깨부수는데 너무나도 외롭고 너무나도 힘들지만 여러분들이 정말로 아스팔트로 나가줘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도 벌어지는 차별금지법 통과 반대 퍼레이드입니다. 지금 전국에서 다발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고 오늘도 오후 2시서부터 서울에서 일어났고 부산, 경기 각처에서 지금 차별금지법 통과를 막기 위한 반대 퍼레이드를 벌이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여러분들이 동참해 주셔야 돼요. 쓸데없이 광화문에 모여서 검수완박을 깨부셔야 된다고 저 보수 우파라고 하는 그 타이틀을 달고 보수 우파 국민들이 현혹하고 보수 우파 국민들을 자꾸만 쓸데없이 힘을 낭비하게 만드는 저런 집회에 가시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 애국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해야 되는 집회들이 있어요. 그것이 중에 대표적인 게 차별금지법 반대 퍼레이드입니다. 여기는 아무도 정부도 신경 쓰지 않아요. 어느 누구도 관심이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인들 외에, 그것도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 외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NCCK를 주축으로 한 저 좌파 세력들은 오히려 차별금지법 통과시키려고 4월달 내에 어떻게든 통과시키려고 눈에 불을 켜고 생난리를 치고 있으니까 우리들이 이런 것들에 맞서 싸워서 정말로 그 반대하는 텐트에도 방문해서 격려해 주시고 헌금도 해 주시고 실제로 퍼레이드에 동참하고 서명하고 국회 앞에서 농성하고 이 작업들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유튜버들과 그 다음에 아스팔트의 보수 우파 운동을 하면서 밥 벌어 먹고 살던 사람들, 또 보수 우파 유튜버라고 하는 사람들이 지금 난리가 났어요. 왜요? 정권 교체가 안 됐어야 되는데, 자, 오해하지 마세요. 그들이 정권 교체를 바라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정권 교체가 안 됐으면 훨씬 더 많은 돈벌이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길들이 있었는데 윤석열 정부로 정권 교체가 되어버려서 그들이 소위 말해서 밥 벌어 먹고 사는 데에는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공권력이 개입돼서 이제는 정말 제도적으로 해결해야 될 것도 자꾸만 우리 애국 시민들을, 애국 그리스도인들을 필드로 끌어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야 밥 벌어먹고 살기 때문에. 여러분, 보수우파 유튜버들, 그리고 보수우파 애국 시민들, 그리고 아스팔트 운동하는 세력들 중에 여러분 보수파리, 애국파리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전 징그러울 정도로 많이 봤어요. 천연덕스럽게 나라 애국가를 부르고 천연덕스럽게 나라 걱정을 하지만 그 속에는 어떻게든 보수우파 애국 국민들의 호주머니를 털어가고 그들의 모금을 받고 그들의 헌금을 받아서 지들 배를 두들기려고 하는 놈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가 저 좌파의 무리들은 반드시 진멸해야 되지만 이제는 정말로 방법론을 바꿔야 됩니다. 직접적인 아스팔트 운동에 매 건마다 나가서 태극기를 흔드는 우리가 아니라 좌익들이 30, 40년 가까이 공고하게 구축해놓은 진지를 깨부숴야 되고, 특히나 우리들 애국 그리스도인들은 차별금지법 반대 운동 같은 반대 퍼레이드 같은 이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해서 100명이 퍼레이드를 벌일 거면 1000명이 10,000명이 동참하여 정말로 우리 애국 그리스도인들의 결기를 국회에 정부에 보여줘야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더 중요하고 무엇이 덜 중요한지를 분명히 구분하셔야 돼요. 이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저 아스팔트에 나가서 태극기 흔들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그러면 기분 좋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막 무언가 하고 나면 내가 대단한 애국자가 된 것 같고 대단한 무언가 나라의 보탬이 된 것 같은 착각들을 하죠. 그런데 지금 그런 것들보다 그런 것들이 이제는 그만두게 하기 위해서 그만두도록 우리가 그토록 싸워서 정권을 교체했으니 이제는 그것들보다 더 중요한 좌파의 진지를 깨부수는 각자의 처소에서 시간을 내고 노력을 하고 목소리를 높이고 겁먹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진짜로 투쟁하는 이 진지 싸움을 우리가 집중해야만 합니다. 제가 오늘 전한 말씀을 여러분들 오해하실 수 있는 소지가 여러 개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제 말씀의 의미를 정말로 정확하게 좀 헤아려 주셔서 우리가 무엇에 더 집중을 해야 되는지, 우선순위가 무엇인지 정말로 잘 분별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인이여 십자가를 지켜라의 형제자매님들, 우리 예수님의 진리의 십자가, 생명의 십자가, 구원의 십자가, 은혜의 십자가 반드시 지켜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지혜를 구하시면서 우선순위를 놓치지 마시는 진정한 십자가를 지키는 그리스도인 되기를 바랍니다.